사순절 릴레이 기도문 1주차 3월 5일에서 8일. 사랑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고난을 묵상합니다. 우리의 죄로 인하여 하나님과 관계가 멀어지고 우리는 더 이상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친히 인간의 몸으로 오시어 죄의 문제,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죄인이었지만 예수님의 십자가 은총으로 주님의 자녀라 불러주시고 의인이 되게 해주셨음에 감사드립니다. 예수 십자가의 죽음, 십자가에서 부활하심, 참으로 우리에겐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다시 새겨봅니다. 먼저 우리 지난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들을 때 말씀으로 듣지 못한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영적인 눈이 열리고 지혜가 있기 원합니다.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다. 말씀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기 위하여 사순절 성경 필사를 통하여서 예수님의 은혜와 디모데전서 후서에서 나오는 경건 훈련을 통하여서 경건한 믿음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을 돌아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에도 불구하고 자족하지 못하고 더 많이 더 높이 올라가려고 하였던 모습들이 생각납니다. 항상 모든 상황 가운데 불평하고 원망하기보다는 감사하며 주신 은혜를 생각하며 더 겸손하게 주님 안에서 살아가기 원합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직분을 기도하면서 성령 안에서 잘 감당하게 해주시고 주님의 영광을 가리지 않는 주님의 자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일이 잘 되어도 잘 되지 않아도 사명으로 생각하며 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열매가 있게 하시고 응답의 은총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교회와 가정, 직장 가운데서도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 가운데서도 화목하게 하시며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가정 안에 주님이 주인이 되어 주시고 직장 가운데 협력하며 지혜로이 일하게 하시고 우선순위가 바뀌지 않게 하시고 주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서로 사랑하며 협력하여 주님의 사랑으로 칭찬받는 일꾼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가정을 위하여 기도. 가족들이 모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복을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 하나 되게 하시고 믿음의 배우자를 허락하시어서 믿음의 가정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가족들의 건강을 지켜주시어서 영과 육이 더욱 강건하게 하시고 가정과 교회, 사회에서 인정받는 성실한 일꾼 되게 하옵소서. 어린이들과 청소년, 청년들, 외국에 있는 자녀들이 꿈과 비전으로 기도하며 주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귀한 주의 일꾼, 주님의 사람 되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게 하옵소서. 교회를 위하여 기도. 하나님을 예배할 때마다 성령으로 역사하시어 말씀의 권능과 회복의 은총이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교회 사명을 잘 감당하여 본이 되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다음 세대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교육부 모든 어린이들부터 청년들까지 구원의 기쁨을 누리며 행복한 믿음 생활하게 해 주옵소서. 성광교회가 섬기는 선교지와 선교사님들 위해 함께 하셔서 안전하게 하시고 열매 있게 하시고 후원하는 성동구 지역 위에 함께하여 주셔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게 주옵소서. 서로 사랑하며 섬기며 온유하고 관용하는 성도들이 되어 주님이 기뻐하시는 자녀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3. 사회를 위하여 기도. 사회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흐르게 하여 주옵시고 열심히 일하며 서로 도와주며 협력하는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의 눈을 꼭 기억하며 항상 깨어 기도하는 직장인들 되게 하여 주옵시고 세상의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세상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 주시옵소서. 세상과 타협하지 않게 하시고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4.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하며 다니엘과 같은 영적 지혜를 주시어 세상을 품고 기도하게 하옵소서. 정치가 속히 안정되게 하시고 경제가 회복되어 살기 좋은 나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계적인 경쟁력에서 밀려나지 않고 하나님을 믿는 나라, 선교의 나라, 대한민국의 자부심을 드러낼 수 있도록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남과 북이 복음으로 하나 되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게 하옵소서. 마지막으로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